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칠 장 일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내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 버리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홍수가 땅에 있을 때 노아가 육백 세라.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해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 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곧 그날에 노아와 그 아들 셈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들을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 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십오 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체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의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백오십 일을 땅에 넘쳤더라. 아멘. 성경의 특징을 살펴보면 그 중에 이런 게 있어요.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이 이렇게 짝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구약은 예고편, 신약은 본편, 그런 식으로 짝을 이루는 말씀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신학에서는 예표론, 예표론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예고편, 신약의 본편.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에요. 이제 출애굽기 십이 장 보면 유월절 어린 양 있잖아요. 출애굽 사건. 그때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발랐을 때 그 칠을 한 이스라엘 집에 장남은 하나도 안 죽었죠. 어, 심판을 집행하는 천사가 넘어갔죠. 그래서 유월절 넘어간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그 외에 모든 집집마다 애굽 사람 중심으로 어, 그 집집마다 장남들은 다 그날 밤에 죽임을 당했죠. 그래서 어린 양의 피로 대속됐음을 에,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그것이 신약 성경의 예수님의 십자가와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어린 양처럼 피 흘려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어, 죄를 대속해 주셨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죄 사함 받고 사망에서 구원받는다. 뭐 이런 거죠. 또 민수기 이십일 장 보면 광야에 놋뱀이 있죠. 불뱀이 와서 막 원망하는 백성들을 물어서 백성들이 고통스러워하면서 죽어갈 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사정하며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비방을 가르쳐줬어요. 야, 그 불뱀이랑 똑같은 모형으로 놋뱀을 만들어라. 그리고 장대에 매달아서 높이 높이 들어라. 누구든지 그것을 바라보면 살 것이다. 물렸어도 독이 다 빠져나가고 치유되고 회복되고 살아날 것이다. 정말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장대 위에 놋뱀을 바라본 즉 살리라. 정말 그렇게 됐죠. 근데 요한복음 삼 장 보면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뱀이 들린 것처럼, 놋뱀이죠. 인자도 들려야 되리라. 십자가에 달릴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면 죄 사함을 받고 사망에서 구원받는다. 이런 식으로 짝을 이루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방주도 마찬가지 예수님과 연결해서 살아갈, 해석할 수 있죠. 그래서 예수님의 심판, 예수님의 구원, 그것을 같이 엮어서 연결해서 살아갈 수 있죠. 근데 이제 육 장에서도 좀 봤기 때문에 뭐 조금 겹치지 않는 것 위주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팔 장 또 그 이후에 이어지는 말씀에도 또 방주 이야기가 계속되기 때문에 오늘 칠 장에서는 핵심적인 것만 말씀을 나누면 하나님께서 방주로 들어가라 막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짐승들 같은 경우 이제 암수 둘씩 그렇게 집어넣으라 그랬는데 정결한 짐승은 일곱씩, 그거는 재사용이라 그랬죠. 여유 있게 그렇게 많이 데려가는 거는. 그래서 방주 안에 있는 동안도 아마 노아 식구들이 제사했을 것이다. 그 동물들을 가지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보겠습니다만 홍수가 다 끝나고 물이 마르고 이제 방주 밖으로 나갔잖아요. 그리고 제일 먼저 노아의 식구들이 한 일도 제사였어요. 그때 나가자마자 짐승 제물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게 아마 방주 안에 데리고 있었던 짐승 중에서, 정결한 짐승 중에서 골라서 제물로 드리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그런 식으로 홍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그런 모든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노아는 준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다. 그래서 방주 안에 들어갔고 또 방주 안에 짐승들이나 필요한 양식이나 이런 것들을 다 들여보냈고, 그때 이제 홍수가 쏟아지는데 그때가 육 절 보니까 홍수가 땅에 있을 때 노아가 육백 세라. 그래서 지난번에 오 장에서 말씀을 드렸죠. 에녹이 므두셀라 낳고 이름을 므두셀라고 지었는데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 근데 그때 그 므두셀라가 죽은 그 때를 딱 연대 계산해 보니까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일치했다 그랬죠. 바로 그때입니다. 그래서 홍수가 이제 곧 진행되는데 그때 이제 다 들어갔어요. 가족들도 들어가고 짐승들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홍수를 위해서 비를 막 내리는데 얼마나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몰라요. 그래서 십이 절 보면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그래서 그날에 다 들어갔는데 중요한 것은 십육 절 홍수 쏟아지기 직전이겠죠. 들어간 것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령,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그리고 홍수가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속된지라. 그래서 물이 많아져서 방주가 그 위에 떠다니게 되었고, 그죠? 이제 나중에 아라랏산에 안착하게 됩니다만, 그래서 오늘 중심적으로 보고 싶은 거는 문을 닫으시니라. 그러니까 문을 닫기 전에 하나님께서 최후의 통첩처럼 말씀하셨어요. 칠 일 후에, 칠 일 후에 닫을 것이다. 그래서 홍수 심판 디 마이너스 칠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칠 일 동안에 부지런히 부지런히 방주 안에 들여보내고 들어가고 막 그랬겠죠. 그러고 나서 이제 다 들어가고 나서 하나님께서 문을 딱 닫고 그 다음에 칠 일 동안 말미를 주고 이제 비가 막 쏟아지는 그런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졌던 거죠. 그래서 그 칠 일은 하나님께서 기다려주는 시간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기억할 건 뭘까요? 방주로 들어가는 게 구원의 방법인데 방주로 들어가는 시한이 있어요. 시한이. 문 닫기 전에. 문 닫기 전에 들어가야지. 문 닫으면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문이 닫히면 기회가 없기 때문에 그 전에 들어가야 된다. 이 말씀과 연결되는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있죠. 열처녀 비유. 그죠? 신랑이 밤중에 오는데 기다리던 열처녀가 이제 시간이 계속 지연되니까 잠들었죠. 근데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했고 등불에, 다섯 처녀는 등불을 갖고 있었지만 기름은 준비하지 못했고, 근데 신랑이 오셨다 소리 나서 눈 비비고 일어나서 보니까는 어, 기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기름 구하러 막 갔다가 나중에 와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문이 닫힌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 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일 절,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이 절 대답하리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했느니라. 그러니까 너희들 몰라, 이제 못 들어와, 끝났어. 방주문이 닫히기 전에 들어와야지. 방주문이 닫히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 기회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구원의 기회가 항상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아유 나중에 믿겠다고, 뭐 은퇴하면 믿겠다고. 누구 마음대로 그래요? 사람이 자기가 자기 인생을 정하는 게 아니잖아요. 생사화복 하나님 주권자 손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나이가 많다고 일찍 가는 것도 아니고 나이가 적다고 늦게 가는 것도 아니죠. 그거 아무도, 아무도 몰라요. 주권자이신 하나님 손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구원의 기회는 항상 지금이에요. 지금. 그래서 고린도 후서 육 장 이 절 보면 무슨 말씀이 있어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도다. 보라, 지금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항상 지금이에요. 그래서 지금 복음을 전해야 되고 지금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반응해야 되고 그래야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언제 문이 닫힐지 몰라요. 다시 말하면 언제 종말이 닥쳐올지 몰라요. 종말은 크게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개인 종말이에요. 또 하나는 역사 종말이에요. 무슨 말인가 하면 예수님이 재림하면 인류 역사는 끝이 납니다. 그게 역사 종말이에요. 그때는 한꺼번에 다 끝나는 거예요. 모든 인간, 모든 역사가 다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예수님이 언제 재림할지 또 우리가 모르잖아요. 우리 개인의 인생의 기준에서 보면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해진 수명이 있잖아요. 내가 모를 뿐이지. 하나님만 아시죠. 근데 그 수명이 끝나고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 그때가 언제인지 모르죠. 그때가 바로 뭐예요? 이 지상에서의 육신의 생명이 끝나는 거니까 개인 종말이다 이거예요. 각 개인. 그래서 개인 종말, 역사 종말. 그래서 우리의 살아생전에 예수님이 혹시 온다면 역사적 종말이 먼저 오는 거고, 예수님이 그 이후에 재림한다면 역사의 종말은 그 후일 테니까 내가 인생 마치고 죽음을 맞이하는 개인 종말이 먼저고, 그러니까 어느 게 먼저 올지 몰라요. 또 어느 때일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지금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다. 지금 은혜 받을 때다. 그래서 열심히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고, 저와 여러분 이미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이제 감사하죠. 그 종말 이전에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으니. 근데 우리 가족이나 이웃이나 그런 사람들 가운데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 복음을 이미 들었는데도 거부하는 사람, 또는 질질 끌고 망설이는 사람, 뭐 여러 다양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들에게 기회가 없어지기 전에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고 또 권면하고 설득하고 기도하면서 그게 너무너무 중요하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목회하다 보면 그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경험들도 많고. 그래서 이렇게 어떤 분이 예를 들어서 뭐 너무 병세가 위중해서 막 급히 연락을 받고 가요. 그러면 안 믿는 분이야. 근데 그 위급한 상황에서 어떤 분은 의식이 없어졌어요, 이미. 복음을 전할 수가 없어요. 그래도 뭐 사람의 청각은 끝까지 남아있다 그래가지고 최선을 다해요. 귀에다 대고 알아들으세요 하면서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가 확인할 길은 없죠. 그러니까 너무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런 케이스는. 근데 어떤 경우는 황급히 갔더니 의식이 있어. 아직 숨을 쉬고 아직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만져드리면서 알아들으세요 그러면은 고개를 힘이 없지만 겨우 끄덕이고, 그러면은 야 됐다 싶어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아 그러고서 나중에 예수님 영접하는 의사를 확인하면 영접한다 그러고, 그래서 힘들지만 어쨌든 영접시키고, 그럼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막 가족들이 너무너무 기뻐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얼마 되지 않아서 세상을 떠나는 그런 분들이 있죠. 그러면 야 진짜 아슬아슬하다. 너무너무 아슬아슬하죠. 그래서 정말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문이 닫히기 전에 복음을 받아들여야 되기 때문에 정말 스릴이 있을 때가 있죠. 이미 구원받은 사람은 뭐 문제가 없지만 이미 구원받지 못한 우리의 가족과 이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지금이라고 하는 시간을 선용해야 되겠다. 그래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그게 안 되면 나중에 얼마나 후회되고 얼마나 슬프겠어요. 영적인 이산가족이에요. 영적인 이산가족. 창세기 십구 장 보면 롯의 가족, 그 소돔성이 유황불로 심판받을 때 천사가 빨리 나가라 끌어당겨서 겨우 나갔던 롯과 그 가족들. 근데 안타까워요. 탈락자가 있었어요. 사위들은요, 버티다가 결국은 안 나갔죠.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심판당할 수밖에 없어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자기 장인 롯에 전하는 이야기를 농담으로 여겼다 그랬어요. 구원의 기회를 놓쳐버린 거죠. 롯의 아내는 함께 나가기는 했지만 천사가 경고했거든요. 가다가 절대 뒤돌아보지 마. 큰일 나. 소금 기둥 돼. 근데 아내는 소돔성에 쌓아놨던 재산이 많았는지 자꾸 미련 때문인지 뒤돌아보다가 결국 소금 기둥이 됐잖아요. 겨우 롯과 두 딸만 살아남았죠. 그게 이산가족 된 거예요. 그런 게 사실은 우리 주변에서 많이 생길 수 있잖아요. 이산가족. 어떤 분이 이런 경험담을 이야기하더라고요. 이렇게 그룹으로 여행을, 해외여행을 가기로 해서 예, 공항에 나갔대요.
근데 자기도 전혀 몰랐는데 출국 심사를 하는데 딱 걸려버린 거예요. 뭐 걸렸냐면은 본인이 출국 금지 대상자가 된 거예요. 사업을 하는 분이었는데 아마 무슨 문제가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출국 금지 대상, 자기도 몰랐는데 그가 얼마나 어이가 없어요. 딴 사람들은 출국 심사대를 거쳐서 저쪽으로 공항 안으로 들어갔는데 자기는 못 들어가고 그 사람들을 뻔히 쳐다보면서 문이 딱 닫혀버리고 그 앞에서 돌아서서 그 공항 벤치에 앉아가지고 한참 울다가 할 수 없이 집으로 돌아왔다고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얼마나 황당했을까. 근데 그때 깨달았대요. 야, 구원도 이렇겠구나. 구원도. 문이 딱 닫히면 기회가 없구나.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는 거, 문 닫히기 전에. 또 나는 예수 믿어도 가족이나 이웃 아직까지 믿지 않으면 큰일 나니까 어서 빨리 지금 그렇게 복음을 전해야 되고. 노아가 성경 보면 의를 전파했다 그랬어요. 베드로후서 이 장 오 절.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무슨 얘기예요? 노아가 전도했다는 얘기예요. 방주를 건조하면서 백이십 년의 말미가 있었잖아요. 그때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이 그래요. 방주 안에 들어가야 산대요. 이제 그래서 방주를 짓는 거니까 여러분 방주 다 지어놓으면 여러분도 방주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을지도 몰라요. 근데 그들 중에 한 사람도 응하지 않았어요. 안타까운 것은 뭐냐 하면 방주를 건조하는 게 노아와 그 세 아들들만 가지고 했을까? 그 외의 사람도 참여했을지도 몰라요. 품삯 받기 위해서. 그랬을지도 모르죠. 그죠? 비즈니스상으로 함께 참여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들도 아이고 저 영감이 망령났나 봐, 망령났나 봐. 하늘을 봐 저렇게 어? 청명한데 뭐? 비가 쏟아지는데 그 비 조금 오다 마는 거지 무슨 뭐 다 잠기고 무슨 다 사람도 죽고 동물도 죽고 다 죽는다고 방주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 저 미쳤나 봐, 망령났나 봐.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겠어요. 근데 나중에 나중에 얼마나 기가 막혔을까. 야, 노아 말이 맞았네. 노아 말이 맞았네. 오늘 이 시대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가 늦기 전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너는 말씀을 전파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그랬어요. 때를 얻든지 기회가 없으니까 지금 당장이 기회니까.
그래서 어, 특별히 예수님이 재림하실 날이 점점 여러 가지 징조, 말세의 징조를 볼 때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 때가 오기 전에 우리가 부지런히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매년 일월 달에 발표하는 그 Doomsday Clock, 심판의 시계라는 그런 날이 있어요. 심판의 날 시계. 시카고 대학 과학 잡지에서 그 발표를 하는데, 그래서 세계 여러 가지 뭐 정세나 뭐 이런저런 현상이나 그걸 종합해 가지고 마지막 종말이 얼마나 남았나 그걸 시계로 표시하는 거예요. 근데 금년에는 일월 이십칠일인가 발표한대. 아직 안 됐죠? 작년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에 발표한 기준으로 보면은 자정 팔십구 초 전, 시계로 표시, 자정 팔십구 초 전. 이거 얼마나 급박한 거예요? 우리가 모르고 살지만 과학자들이 과학적 측면에서 분석하고 내린 판단이 자정 팔십구 초, 그렇게 위급하다는 거죠. 지금 상황이 세계적으로. 그러니까 우리도 개인적으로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되겠지만 혹시 우리 살아생전에 주님이 오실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언제인지 몰라요. 개인 종말이 먼저 올지 역사 종말이 먼저 올지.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 인생을 살아가야 되겠고, 특별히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기회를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겠다. 마지막 종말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방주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방주문을 딱 닫고 칠 일 말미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을 닫고 나서는 뭐 절대로 용납이 안 되는 거죠. 너무너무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디 마이너스 칠, 홍수 심판 디 마이너스 칠, 그걸 마음속에 새기고 이 시대에 우리를 적용해서 오늘이라고 하는 기회에 최선을 다하는 복음의 증인이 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노아 방주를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방주에 들어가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호소하시고 노아와 그 식구들 들어갔지만 노아가 의의 말씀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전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응하지 않았던 수많은 사람들 콧방귀를 꼈지만 칠 일 후에 비가 쏟아지고 홍수가 나고 잠기고 다 멸절되는 그런 무서운 상황 속에서 그들이 얼마나 후회 막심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제 이 방주의 이야기를 통해서 교훈받게 하시고 지금이 은혜 받을 바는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이라는 것을 꼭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합니다. 특별히 우리 가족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같은 집에서 같이 살고 그러지만은 우리 가족들 믿지 않는 가운데 안타까운 일들이 있습니다. 한 직장에서, 한 사무실, 한 학교에서 같이 있지만 또 친구지만 믿지 않아서 안타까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기회를 허락해 주옵소서. 그래서 그들도 복음 듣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시대에 복음의 선한 도구로 우리 개인도 우리 교회 공동체도 잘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세계 각처에서 수고하는 선교사님들 안전건강 지키시고 가정도 평안하게 하시고 복음의 선한 싸움 잘 싸울 수 있도록 선교지마다 축복해 주옵소서. 특별히 차드의 조진우 노희정 선교사님을 기도합니다. 차드 입국 직전입니다. 프랑스에서 마지막 언어 훈련 과정 잘 마무리하고 또 입국 준비 잘 하고 또 영육간의 강건에서 입국한 이후에 차드에서 사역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기를 원합니다. 프랑스 현지 교회들이 아프리카 불어권 선교에 동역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 귀한 딸 수아 주셨사오니 건강하게 잘 자라게 하시고 면역력을 강화시켜서 차드 입국해서도 건강하게 무럭무럭 잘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우리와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늘 동행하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